안녕하세요. 공주 기쁨이가 돌아왔습니다. 하하. 조금 지쳤어요. <laughs> 왜냐면요. 아, 제가 카메라를 꼭 가져가고 싶었는데 깜빡하고 못 가져갔지 뭐예요. 공주의 실수. 제가 오늘 드디어 처음으로 편의점 편순이를 하고 왔습니다. 편의점 알바를 한 거죠. 근데 정확히는 어, 이번 주랑 다음 주는 무페이예요. 근데 저를 가르쳐준 인수인계 해준 친구가 너무너무 착해서 조금 나눠준대요. 근데 어, 여튼 보조로 하는 건데 지금은 일단은 근데 너무 재밌어서 놀랍지 뭐야. 너무 재밌어서 놀랐습니다. 네, 진짜 재밌었어요. 너무 좋아요. 편순이입니다. 축하해주세요. 야, 축하한다. 그리고 우리 잽잽이도 같이 갔다 왔어요. 잽잽. 아, 그리고 편의점 하면 뭐다? 폐기! 폐기도 가져왔어요. 폐기는 도시락이 어, 뭐 이렇게 보이나? 아니면 전환이 되나? 안 되네. 전환이 안 되네. 이렇게 하면 보이나? 여튼 도시락 두 개가 나왔습니다. 맛있으면 좋겠다. 엄청 따끈따끈한 팩이에요. 일곱 시부터 열한 시까지 일하는 건데 여덟 시에 폐기가 되었지 뭐예요? 이것은 데스티니. 나를 위한, 나만을 위한 폐기가 아닐까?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언젠가. 아니, 빨리 먹어야 돼요. 폐기니까. 그러면 피곤해서 렌즈부터 빼야겠어요. 그럼 저는 이제 가볼게요. 안녕. 반가웠는데 아쉬운. 안녕. 아직도 구독을 안 눌렀다고요? 좋아요도 안 눌렀다고요? 눌러주십시오. 눌러주세요. 안녕. 진짜 안녕. 굿나잇.